자, 월스트리트가 갑자기 그것도 아주 대규모로 비트코인에 뛰어들고 있습니다. 이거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정말 상상하기 어려웠던 일이잖아요. 블랙록이나 피델리티 같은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거대 금융기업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면서 완전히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있는 거죠. 도대체 무엇이 이 거대한 자본의 물결을 움직이게 만든 걸까요? 네, 바로 이 숫자입니다. 삼십삼억 달러. 이게 기관 투자자들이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쏟아부은 돈이에요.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와, 사십조 원이 훌쩍 넘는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. 이건 그냥 잠깐 스쳐 지나가는 유행 같은 게 절대 아니에요. 월스트리트가 비트코인을 보는 눈이 그 패러다임이 근본적으로 바뀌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거죠. 아니, 그럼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해졌을까요? 그리고 왜 하필 지금 이 거대 기관들이 약속이나 한 듯이 뛰어드는 걸까요? 그 비밀의 열쇠는 바로 들어보셨을 텐데 이티에프라는 이 세 글자에 숨어 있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이 모든 변화의 한가운데 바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있는 겁니다. 이게 뭐냐면요. 월스트리트의 그 막대한 자금이 암호화폐라는 새로운 세계로 안전하게 건너올 수 있도록 놓아준 아주 튼튼한 다리 역할을 했다고 보시면 돼요. 음, 이걸 가장 쉽게 비유하자면 금 투자랑 비슷해요. 여러분이 직접 금괴를 사서 집에 막 무거운 금고에 넣고 도둑 걱정하고 이러는 대신에 그냥 안전하게 금을 보관해주는 회사에 주식을 사는 거죠. 훨씬 편하잖아요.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딱 그런 겁니다. 복잡한 디지털 지갑이니 뭐 개인키니 이런 골치 아픈 보안 걱정 하나도 없이 그냥 우리가 쓰던 주식 계좌에서 바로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게 해주는 뭐랄까 마법 같은 통로가 열린 셈이죠. 이 두 방식의 차이는요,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. 한쪽은 그냥 우리가 늘 쓰던 익숙한 증권 계좌로 보안이나 관리는 전문가들한테 다 맡겨버리는 아주 편안한 길이고요. 다른 한쪽은 뭐 디지털 지갑 만들고 개인키 잃어버릴까봐 전전긍긍 해야 하는 좀 복잡한 길이죠. 바로 이 편리함, 이게 핵심이에요. 이티에프가 그동안 높게만 느껴졌던 기술의 장벽을 그냥 확 허물어 버리고 전통 자본이 암호화폐 세계로 쌩쌩 달릴 수 있는 고속도로를 쫙 깔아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렇게 이티에프라는 문이 활짝 열리니까요. 기관 투자자들의 돈이 정말 댐 문 열린 것처럼 막 밀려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. 말 그대로 이십일 세기판 골드러쉬가 시작된 겁니다. 이 그래프 좀 보세요. 성장세가 정말 폭발적이죠? 불과 한 분기 만에 기관 보유액이 백이십사억 달러에서 이백칠십사억 달러로 무려 백십사 퍼센트가 늘었어요. 이건 뭐 한번 간 좀 볼까? 이 수준이 아니라 아, 이건 되겠다는 확신을 가지고 돈이 쏟아져 들어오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.
그럼 이 엄청난 돈 도대체 어디서 온 걸까요? 자, 여기 보시면 절반 이상이 투자 자문사에서 나왔습니다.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. 그냥 단타치고 빠지는 투기꾼들이 아니라 고객들의 돈을 장기적으로 굴려주는 전문자산 관리자들이 이제 비트코인은 공식 포트폴리오에 넣어야 합니다 라고 인정하기 시작했다는 뜻이거든요. 그 뒤를 이어서 헤지펀드 같은 곳들도 바짝 쫓아오고 있는 거고요. 근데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. 이 흐름에 누가 합류했냐면요. 가장 보수적이기로 소문난 정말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안 건너는 그런 투자자들이에요. 바로 연기금과 대학기금입니다. 아니, 우리들의 은퇴 자금을 굴리는 위스콘신 연기금, 그리고 세계 최고의 상아탑, 하버드 대학의 기금까지 비트코인을 사기 시작했다는 거예요. 이보다 더 확실한 주류 편입의 증거가 또 있을까요? 자, 그렇다면 이렇게 거대 자본이 들어온다는 거, 이게 암호화폐 세계에 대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걸까요? 정말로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고 말할 수 있는 걸까요? 앵커리지 디지털 씨이오의 이 말이 핵심을 정확하게 짚어주는 것 같아요. 이제 비트코인은 그냥 신기하고 새로운 기술, 이런 단계를 넘어서 우리가 흔히 아는 주식이나 채권처럼 모든 사람의 포트폴리오에 들어갈 수 있는 자산이 되는 시대, 그 시작을 알린다는 거죠. 이건 정말 큰 선언입니다. 이렇게 주류 시장으로 들어오면서 아주 강력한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. 보세요. 블랙록 같은 거대 기관이 참여하니까 신뢰도가 올라가죠. 그럼 그 신뢰를 보고 더 많은 돈이 들어오고요. 돈이 많이 몰리니까 정부도 더 명확한 규제를 만들고 투자자 보호장치를 마련하게 되죠. 그러면서 시장 전체가 점점 더 성숙해지는 겁니다. 정말 이상적인 그림이죠. 하지만 물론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이 화려한 변화의 이면에는 우리가 여전히 눈 똑바로 뜨고 지켜봐야 할 본질적인 위험들이 그대로 남아있거든요. 우선 비트코인 특유의 그 무시무시한 가격 변동성, 이거 어디 안 갔습니다. 그대로예요. 전 세계적인 규제 환경도 아직은 좀 불투명하고요. 그리고 참 아이러니한 건 월스트리트의 진입이 오히려 소수의 거대 기관들이 시장을 쥐고 흔들 수 있는 중앙화라는 새로운 걱정거리를 만들어냈다는 점이에요. 이런 어두운 면까지 같이 봐야 전체 그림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거죠. 자, 그럼 이쯤에서 가장 중요한 질문을 던져봐야겠죠. 이 모든 거대한 변화가 이걸 보고 계신 보통의 투자자, 바로 여러분에게는 대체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요? 여러분에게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요, 단연코 접근성입니다. 예전처럼 막 복잡한 기술 공부하고 지갑 만들고 할 필요가 전혀 없어졌어요. 그냥 우리가 늘 쓰던 주식 앱 켜서 삼성전자 주식 사듯이 아주 간단하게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이 장벽이 사라진 게 정말 혁신적인 거죠.
그렇다면 이 흐름 속에서 우리는 뭘 기억해야 할까요? 딱 세 가지만 정리해 드릴게요. 첫째, 비트코인으로 가는 새로운 문, 아주 넓은 문이 열렸다는 것. 둘째, 하지만 그 문 너머에 있는 비트코인이라는 자산의 본질, 특히 그 위험성은 전혀 변하지 않았다는 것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잠깐 반짝하고 사라질 유행이 아니라 전통 금융과 암호화폐가 합쳐지는 아주 거대한 구조적 변화의 시작이라는 점입니다.
결국 우리는 지금 굉장히 역사적인 전환점 앞에 서 있는 셈입니다. 과연 월스트리트의 참전이 암호화폐를 정말 모든 사람의 포트폴리오에 주식처럼 당연하게 들어가는 그런 평범한 자산으로 만들게 될까요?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이 바로 우리 모두의 금융생활의 미래를 결정하게 될지도 모릅니다.